가족들이 이제 많이 없기 때문에 자제분들은 유학 가 계시기 때문에 부부 중심으로 설계를 함으로써 현관 오른쪽 일조량이 안 좋은 그 방을 과감하게 없애고 그 공간을 그 현관에서 반, 주방에서 3분의 1, 3분의 2 정도를 서로가 차지함으로써 현관이 너무나 협소했었지만 현관도 넓어지고 동선도 장 봐서 이렇게 키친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고, 안방 욕실에 보통은 가운데 벽을 이제 코지 코너라고 하죠. 그 벽을 철거하고 전이 공간을 통해서 master bedroom, bathroom, 뭐 드레스룸 이런 식으로 전이 공간의 복도 형태를 주고 이제 한편에 이렇게 파우더 공간을 기능을 넣어주는 게 보통의 어떤 현대화시키는 그 레이아웃 구성이지만, 그 와이드한 어떤 카운터, 그러니까 세면대를 굉장히 길게 쫙 펼쳐지면서 드라마틱한 어떤 현대화시키는 욕실의 변화를 좀 추구하셨고, 그거에 맞게 저희가 길게 좀 방과 방 사이의 통로가 시원하게 확보되면서 통풍길이 열리는 어떤 그런 효과를 좀 표현하려고 연출하려고 했었고요. 그러한 것들이 이제 안방 그 마스터 존과 주방, 그리고 주방에서 현관으로 나가는 어떤 동선, 그리고 구조적 한계의 어떤 층고를 높이는 거, 그리고 전체적인 시원하게 이렇게 개방감, 이런 것들이 이 댁에서 원했던 고객님의 니즈에 좀 충족시키려고 좀 집중했던 현장인 것 같습니다.